저는 지금 계속해서 tuileries polo 니트를 뜨고 있는데 지금 몸통을 다 뜨고 고무단을 뜨고 있습니다. 옆에 우유는 계속 긁고 장난을 치고 있어요. 목욕을 엊그저께 했는데 산책을 갔다 왔더니만 조금 긁더라고요. 지금 또 신이 났어요. 저는 몸통을 도안보다 3cm 더 떠주었고 고무단은 도안대로 뜨고 있습니다. 제가 그 게이지에 맞춰서 뜨다 보니까 바늘을 3mm 바늘로 몸통을 떠가지고 지금 2.75 사이즈로 고무단을 뜨고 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바늘 중에 2.75가 제일 얇아서 그냥 이걸로 고무단을 뜨고 있는데 떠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. 처음에 고무단을 3cm 정도만 뜰까 했는데 그러면 뭔가 옷의 구조가 너무 불안정할 것 같아서 5cm 그대로 떠주려고요. 우유가 자고 있어서 같이 방에 들어온 건데 방에 들어오니까 잠이 다 깼나 봐요. 저렇게 토끼 마냥 폴짝폴짝 돌아다니더라고요. 이 니트가 원래 도안대로 하면 몸통을 끝내고 팔을 떠야 되는데 저는 몸통을 끝내고 목을 먼저 떠주려고요. 니트가 <laughs> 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가끔 이렇게 저는 조금 너무 오래 걸릴 때 지루하면 옷의 형태를 먼저 잡아주는 편이라 목을 먼저 떠보려고요. 이상하게 이 니트를 되게 오래 뜨는 느낌이 들어요. 오래 뜨고 있기도 하지만.
<gasps> 보이세요, 저거? 저거 제가 뜬 양말인데 우유 취미가 양말을 훔치는 거거든요. 다른 양말 훔치는 거는 상관없는데 뜨개한 양말은 제발 안 훔쳤으면 좋겠어요. 빵꾸가 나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뜨개 양말은 보통 바늘이 작은 걸 써서 그런지 또 우유가 물면은 코가 많이 상해가지고 빵꾸가 엄청 크게 나요. 그래서 수정이 되게 어렵더라고요. 다행히 흥미를 바로 잃어서 양말을 치우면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우유가 지금은 양말을 그냥 물고만 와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서랍을 우유가 되게 잘 열더라고요. 코랑 손을 사용해가지고. 저 계속 방법을 생각 중이에요.
C'est le lac, pas la mer.
이게 제가 지금까지 쓰고 있었던 트롤리인데 지금 엄청 또 지저분해졌어요. 근데 이게 바퀴가 너무 작아가지고 바퀴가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작아서 끌고 다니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 이게 너무 무거워져가지고. 그래서 이케아에서 새로운 트롤리를 샀어요. 원래는 주방에 놓을 트롤리 하나만 사는 거였는데 결국에 두 개를 사서 가지고 와서 이제 다시 또 정리를 해보려고요. 요새 문어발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 짐이 너무 많아졌어요. 이거 두 개 두면 꽉 차질 것 같은데. 최대한 깔끔하게 살고 싶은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 일단은 꼭 도구 같은 거는 두 번째 칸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. 문어발 하나도 여기다 두고, 이 트롤리보다 지금 새로 산 게 생각보다 좀 더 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많이 안 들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
그래도 제일 필요한 이 손목 보호 용품들은 어찌저찌 다 넣어주고 나머지는 차근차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<laughs> 이렇게만 채워넣습니다. 저는 지금 계속해서 이 니트를 뜨고 있는데 사실 지금 좀 상태가 메롱이에요. 왜냐면 이렇게 밑에 고무단을 다 떴는데 옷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짧더라고요. 잘 이렇게 쟀는데 지금 총 기장이 50cm거든요. 근데 배꼽이 뭔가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길이를 늘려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프로시오 해야 되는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돼가지고 카라 부분을 먼저 뜨고 있습니다. 제가 옷을 조금 짧게 뜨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러면은 나중에 결국에 안 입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옷은 진짜 제가 여태까지 뜨게 했던 옷 중에서 프로시오를 가장 많이 한 옷이라 조금 더 예쁘게 뜨고 싶어서 수정을 해서 떠보려고요. 지금은 카라 부분을 뜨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뜨개를 하면 우유가 자꾸 슬금슬금 와요. 우유? 여기 올 거야? 이리 와 그러면. 이리 와. 안아? 안아줄까? 아니야? 이리 와. 이리 와. 올라와. 완전 껌딱지. 저희 집 야옹이는 제가 뜨개를 하다가 막 움직여도 불편해도 좀 가만히 있는 편이고 우유는 조금 불편하면은 바로 내려가요.
저는 계속 이 니트를 뜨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카라도 다 떠줬고 지금은 팔을 떠고 있어요. 이제 여기랑 여기 팔만 뜨면 완성입니다. 저는 긴 팔로 뜰 거라 지금 줄임을 하면서 뜨고 있어요. 제가 쓰는 실이 좀 잘 엉켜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사온 거에다가 실을 넣고 쓰고 있는데 엄청 좋더라고요. 실이 이렇게 안 엉키고 술술 잘 풀려요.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통에다가만 담아두는데도 훨씬 편하더라고요. 저는 원래 이거를 조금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번 주에 레스토랑을 <laughs> 갔다가 엄청 오랜만에 갔거든요. 근데 체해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. 그래서 뜨개를 못하다가 다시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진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느려졌어요. 그래도 부지런히 떠보려고 하는데 사실 팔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엄청 언제 끝나지? 언제 끝나지? 했는데 막상 팔을 또 뜨니까 금방금방 자라나는 것 같아요. 이 니트는 제가 저번에 커플 니트로 떴던 니트인데 이게 잘못 빨았는지 뭔가 조금 작아진 느낌이더라고요. 이 니트를 얼렁 뜨고 제가 또 뜨고 싶은 게 더 생겨서 이 니트를 뜨는 대로 바로바로 캐스트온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부지런히 뜨고 있습니다. 오호호호.
저는 드디어 이 니트를 다 떴습니다. 저는 이 니트를 뜰 때 아주 조금 변형을 줬는데요. 먼저 카라 부분, 여기 가운데 부분을 저먼 숄로를 해서 여기 폭을 조금 더 늘려줬고요. 그리고 팔 부분은 여기 끝부터 여기까지 총 20코를 줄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도안에는 루크코마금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루크코마금을 했더니 늘어지는 게 너무 심하더라고요. 제가 잘 못해가지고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감으로 돗바늘 마무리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제가 뜬 니트 중에 제일 푸르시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조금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저는 3mm 바늘이랑 2.75 바늘을 사용했는데요. 도안 게이지를 맞추다 보니까 사이즈는 두 번째 사이즈를 떴는데 측정을 해보면 1번 사이즈가 나와요. 근데 좀 더 크게 할 걸 그랬어요. 요새 제가 갑자기 무럭무럭 살이 찌고 있어가지고 옷이 아주 조금 막 작다 이건 아닌데 좀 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